형이 한 지분 오십 퍼센트, 진수가 한 삼십 퍼센트. 그것 때문에 제가 좀 더 집중할 수 있지 않았나. 그리고 앞에 서준 친구들 십오 퍼센트, 네, 제 지분 한 오 퍼센트. 그래서 딱 백 퍼센트 되지 않을까. 앞에 서준 친구들 십오 퍼센트, 네, 제 지분 한 오 퍼센트. 그래서 딱 백 퍼센트 되지 않을까.
저는 얻어냈는데 지분이 영 퍼센트네요. 얻어낸 사람은 뭐 안중에도 없네요. 대화를 좀 해봐야겠는데.
안녕.
안녕.
아, 왜 의조 선수 지분 안 줬어요?
맞아, 얘기해줘.
무슨 지분이요?
얘기해주세요. 여기. 여기 오세요.
그거 창훈이가 파울 얻어낸 건데요? <laughs>
아니에요, 제 거예요.
그럼 의조가 제 오 분 지분 가져가세요.
오 분이요?
오 퍼센트.
오 퍼센트요? 너무 적은데?
아, 근데 태환이 형이 지분이 큰 거는 사실이야.
왜?
공 던져줬다니까?
그게 뭐가 공 던져주길래?
공 없으면 프리킥 어떻게 차는데?
파울 아니었으면 프리킥 못 찼잖아.
그럼 거기 왜 서 있는데?
응? 어디까지 가는데?
패스 왜 받는데?
킥오프 왜 했는데?
축구 왜 하는데?